경혜여고 1학년 파이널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단원이 2-1, 2-2 단원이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데요. 지금 이게 2-1입니다. 자, 이 단원이 조금 혼자서 공부하기에 방향을 잡기가 조금 어려운 단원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처음부터 모든 글자를 다 읽는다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의 출제 방향을 읽어내기가 조금 쉽지 않아요. 자, 일단 제목이 진로 탐색을 위한 독서입니다. 진로 탐색이 주제가 되고요. 이것을 위한 독서 방법에 대한 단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로 독서의 방법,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일단 첫 번째는 나의 진로나 관심 분야를 고려해서 글이나 자료를 선택해서 읽는다. 그 다음에 읽을 때 읽기 목적에 따라 읽은 정보를 통합하고 재구성한다. 나의 언어로 정리한다. 읽은 결과를 다양한 방법으로 친구들과 공유한다. 여러 매체를 활용해서 정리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진로와 관련된 주제 통합적 독서. 주제 통합적 독서는요, 나의 진로와 관련된 책들이 굉장히 많을 수 있어요. 또 책뿐만 아니라 여러 자료가 있을 텐데 그런 내용들을, 즉 동일한 화제의 나의 진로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 또 다양한 형식의 독서 자료를 종합적으로 읽고, 즉 여러 종류의 글을 읽고 재구성하는 것을 주제 통합적 독서다라고 합니다. 자, 이걸 통해서 진로 분야에 대한 경험이나 사고를 확장하고 올바른 삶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 도움이 된다. 진로 독서의 효과가 됩니다. 독서를 할 때는 먼저, 자, 요 내용은 여기에 정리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읽고 진로 탐색을 위한 독서로 가겠습니다. 진로 탐색을 위한 독서에서, 즉 진로 독서란 진로나 관심 분야에 대해서, 자, 진로나 관심 분야를 다룬 다양한 글이나 자료, 그 다음에 책을 통해서 올바른 가치관을 형성하고 꿈을 이루는 데 바탕이 될 수 있다. 자, 효과는요, 깊이 이해하고 진로 경로를 탐색할 수 있다. 또 경험과 사고를 확장할 수 있다. 올바른 삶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 도움을 준다. 진로에 관한 글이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한다. 자, 앞에서 이야기했던 방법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주제통합적 독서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주제통합적 독서를 하면 어떤 효과가 있는가?
주제를 균형 있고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다. 독서량이 증가되고 풍부한 독서 경험을 쌓을 수 있다. 지식과 정보를 통합하고 재구성해야 되기 때문에 비판적이고 창의적인 사고력을 키울 수 있다. 교과서 활동으로 가면요. 자, 첫 번째 활동은요. 진로나 관심 분야를 탐색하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활동을 통해서 두 번째 활동, 읽을 책이나 매체 자료를 찾아서 목록을 작성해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활동 2를 바탕으로 세 번째, 책이나 매체 자료를 읽고 정리하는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단계가 읽기를 통해 얻은 정보를 통합하는 거예요. 이 순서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순서에 따라서 우리가 2-1 단원을 배운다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일단 탐색하기 단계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글을 통해서 진로나 관심 분야를 탐색해보자. 조금 내용을 생략하면서 중요한 부분들만 짚어서 이야기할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에 대한 심리학자의 연구를 바탕으로 세 가지 답변을 준비했답니다. 신나게 살기, 의미 있게 살기, 그 다음에 몰두하며 살기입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바탕으로 나는 언제 가장 신나고, 언제 가장 의미를 느끼고, 언제 가장 몰두할 수 있을까를 통해 내가 원하는 진로나 관심 분야를 선정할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문제가 출제된다면 요 내용만 제시되고 이걸, 요 내용만 제시되고 요 내용을, 요 내용만 제시되고 이거를 짝짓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으니까 내용을 한번 다 정리하셔야 합니다. 여기 이렇게 핵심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읽을 책이나 매체 재료를 탐색해서 목록을 작성하자. 그래서 건축이라는 진로나 관심 분야를 설정했고 모든 명을 정한 다음에 탐구하고 싶은 내용을 정리합니다. 건축가가 어떻게 하면 될 수 있고 현대 건축가들의 관심 대상이 뭘까? 도서관, 서점, 인터넷을 활용해서 책이나 매체를 탐색한 다음에 읽기 목적을 구체화하고 책이나 매체 자료를 선정해 목록을 작성합니다.
건축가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알고 싶다라는 게 읽기 목적이라면 건축가가 말하는 건축가라는 책을 골랐고요. 읽기 목적과의 연관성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는 사람들이 알려주고 지녀야 할 능력을 소개해서 읽기 목적에 어울리는 책이다. 한 권만 더 볼게요. 자, 현대 건축의 흐름이라는 책을 통해서 과거와 현대 건축의 차이점, 현대 건축이 지향하는 바와 자세, 그래서 어울리는 책이다. 그 다음에 TV 프로그램의 강연을 보고 실제 건축가가 무엇인지 소개하는 강연으로 읽기 목적에 어울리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작성한 목록 중에 꼼꼼하게 읽을 부분을 선택해서 읽기 계획을 세워보고요. 자, 꼼꼼하게 읽고 정리하는 내용으로 갑니다. 가는요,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자, 건축가 요 책이에요. 건축가가 말하는 건축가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건축가는 창조자이자 조율하는 사람이라고 비유적인 표현을 쓰고 있어요. 자, 내용을 보면 설계에 영감을 주기도 하고 직접 도면을 그리기도 하고 구조를 개선하고 다른 시스템에 결합하는 일까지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학교에서는 건축가를 이렇게 환경을 담은 무언가를 창조하되 시대정신을 반영하는 사람이라고 정의합니다. 즉, 우리 시대의 이상과 현실을 반영하는 그런 사람이 건축가입니다. 그 다음에 건축가는 세 가지 기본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자, 일단 사회와 시대의 요청이 있고요. 건축주, 돈을 내는 사람의 요청이 있고요. 대지와 자연환경이 요구하는 바가 있습니다. 자, 이것들의 요구에 따라서 자신의 창작 의지, 자신의 철학과 사상, 기술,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더해서 건축물을 만듭니다. 다시 말해서 사회와 건축주와 땅 세 가지 기본 요구사항이 요구하는 것을 바닥에 깔고 그 위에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건축가입니다. 건축가는 의뢰인의 요구에 따라 창작 의지를 더하고 사회에 끼치는 영향까지 고려해서 조율하는 사람이다 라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현대 건축에 관한 글, 아까 골랐던 책 중에서 두 번째 현대 건축의 흐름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과거 건축은 황금 분할, 비율, 구조, 장식같이 전통적 가치로 이해하고 건축물들을 평가했는데 과거의 시각으로 평가하기 어려운 새로운 건축 영역이 생겼다. 그게 바로 에너지 효율성입니다. 최근에 모든 건축물과 도시는 탄소 배출량이 얼마인지 수량으로 분석이 됩니다. 건축가는 철과 콘크리트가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배출되는 탄소의 양과 사용된 전기에너지를 분석해서 건축물의 에너지 효율성을 수치로 나타냅니다. 이러한 시각은 피라미드 이후 4,000년 가까운 건축 역사에는 없었던 것입니다. 더 이상 하드웨어적인 건축물이 아니라 소프트웨어적이고 유기적으로 건축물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즉, 결과뿐만 아니라 과정을 중시하는 건축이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환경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면 에너지 효율의 극대화가 모든 디자인의 우선순위에 올라서게 되고 구조나 설비나 디자인 등 에너지 효율을 중심으로 재배치하게 돼서 분야 간의 협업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과거와는 달리 에너지 기후 시대 생존에 맞추어서 가야 할 어떤 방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글입니다. 세 번째는 강의인데요. 자, 행복한 집을 짓는 건축가라고 하네요. 땅콩 집을 만들었는데 집에는 삶과 추억이 담겨 있어야 하는데 아파트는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땅콩 집은 아파트보단 작지만 이웃과 함께 할 수 있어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집이다 라고 합니다. 집이 크고 예쁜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작은 마당과 좁은 다락처럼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 실용보단 가치를 중시하는 건축에 대한 강연입니다. 그러면 이것들을 반영해서 정보를 통합하는 과정입니다. 세 가지 읽을 책과 매체 자료가 있었고요. 유의미한 정보들이 이러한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모둠원이 정보를 통합할 때 건축가가 지녀야 할 역량과 자세, 자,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활동 다섯 번째가 포트폴리오를 제작해서 읽은 결과를 공유하는 과정입니다. 제목, 우리 시대가 요구하는 건축가는 누구인가? 처음에는 모둠에서 읽을 책과 매체 자료를 소개합니다. 읽을 책이나 매체 자료의 정보를 얘기하고요. 선정한 이유, 진로 개발에 유의미한 정보에는 뭐가 있었는지, 그 다음에 정보를 통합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형식과 공유 방법을 정하고요. 계획에 따라 포트폴리오를 작성해 봅니다. 자, 포트폴리오를 공유하고 친구들의 질문에 댓글을 다는 활동까지 한다면 진로에 대한 일기와 활동이 마무리됩니다. 자, 이런 정리된 내용들을 꼼꼼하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한눈에 정리된 것들 다시 한번 글자 하나하나 다 읽어보셔야 됩니다. 자, 소단원 이 다양한 색깔을 존중하는 사회에서는요. 일단 크게 세 가지가 나오네요. 세대 차이, 지역 차이, 남북 간의 차이에 따라서 나옵니다. 그러면 일단 다변화하는 언어 공동체의 양상, 다문화 사회에 따른 언어 공동체 변화, 남북한 언어의 이질화 문제의 크게 두 가지 문제, 그리고 지역, 세대, 성별, 문화에 따라 다양한 언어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어를 사용하는 주체로서 책임감 있는 언어 실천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언어 공동체는 같은 언어를 사용하면서 공동의 가치관이나 관습을 공유하는 사회 집단입니다. 우리 사회는 다문화 사회에 진입함에 따라 지역, 세대, 성별, 각 나라의 고유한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형성한 언어 공동체가 있고 또 분단에 따른 남북한 언어의 이질화 문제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갈등이 존재할 수 있는 이런 사회여서요. 자, 일단 유형으로 다시 사회적으로 언어가 변이된다. 계층, 성별, 연령, 인종입니다. 지역 방언이 있을 수 있고요. 다문화 사회, 남북한 언어. 자, 요 자신이 속한 언어 공동체의 특성과 다양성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언어 활동을 주체적으로 할 수 있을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소제목을 한번 볼게요. 봤더니 언어의 높이뛰기. 자, 높이뛰기라는 표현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의 외국인의 생활이 어떠한가? 자, 할러데이 교수에게서 들은 외국인에 대한 한국인의 인식입니다. 뭐냐 하면 이런 게 있대요. 외적으로 드러나는 정체성, 즉 외모를 가지고 판단하는 경향이 있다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는데요. 외국인은 영어를 할 줄 안다 라고 생각하는 것, 또는 한국어를 못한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얘기합니다.